그지? 봐봐. 봐봐.
음.
자, 봐봐.
이거는 수- 엄마 나눗셈 언제예요?
응, 나눠서 밤에 하자.
왜?
봐봐. 자, 우리 도형했던 거 복습이야, 복습.
아,
응? 아, 응? 뭔 소리야?
아니.
응. 자,
엄마 어디까지만 할까요?
딱 여기 한 장만 더 할 거예요. 보고 있어?
음.
자, 딱 여기 한 장만 하는 거야.
여기만요?
어, 딱 여기까지만 할 거야. 오늘 몇 월 며칠? 사월
이십칠 일.
십팔 일인데?
십팔 일.
사월 십팔 일. 자, 이제 도윤이가 스스로 문제 읽어 해보는 거 봐봐. 읽어봐봐.
아, 난 내가 안 할래.
읽어봐, 빨리.
치.
너 빨리 읽어봐, 빨리, 얼른.
치.
빨리 읽어, 도윤아. 뭐해. 빨리 읽어보라고, 얼른.
선분이면 어?
뻑 잡아, 얼른.
아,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자, 빨리.
선, 선분이면 선, 반직선이면 반, 직선이면 직이라고
연필 잡아야지. 이걸 괄호라 그래, 괄호. 괄호 안에.
안에, 괄호 안에 써넣으세요.
자, 그거 할 수 있잖아, 바로. 일 번, 이 번, 삼 번. 몇 번까지 하래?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하래.
육 번까지.
어, 이거 다 써보래. 그건 뭐야?
선분. 응?
응? 자, 이거 봐. 선분이야, 반직선이야, 직선이야.
반직선.
그럼 뭐라 쓰래? 여기서 뭐라 쓰랬어?
그럼 방직선을 쓰래요.
반직선이면 뭐라 쓰래?
반.
반만 쓰래.
엄마 이게 입술이 왜 그러냐?
응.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입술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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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됐다.
응, 여기.
여기는 선분.
그렇지. 그럼 뭘 쓰래? 선분이면?
선.
어.
직선은 어, 어디?
삼 번은 써, 삼 번.
삼 번.
걔는 뭔데?
직선.
그럼 뭐라 쓰래? 직선이면?
직.
응.
직각할 때 직이 엄마 했는데 저번.
그치.
이건 선분.
응.
좀 잘하던데 엄마.
응.
선, 선.
응. 안 보고 써야지, 이제 그런 거를. 어.
엄마 좀 잘해요?
어, 도형은 잘하지.
엄마 혼, 엄마 혼내니까 잘해버렸는데.
잘. 그런가?
예.
이거.
이렇게 하면 이제 할아버지가 들려야죠, 이렇게.
응.
이거는 맞아.
이거는.
직선.
응.
그럼 직이라 말하는데?
응. 글자 좀 작게 써.
이거는 뭐 방직선.
응. 응.
반, 반.
응.
너네 반할 때
그렇지. 자, 이거 읽어봐.
각이 있는 도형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응. 여기 칠 번에서 각이 있는 도형이 누구야? 각이 있는 게 도형. 이노, 이 도형이야, 이 도형이야. 각이 있는 거.
이건 아닌 것 같아.
응. 왜 아니야?
이게 이렇게 구부러져 보잖아요.
그치, 그치.
반듯해야 돼.
그래, 지금 뭐야, 이거. 둘째 누가 돼? 얼른 둘째 누가 되냐고. 동그라미 펴라며, 빨리.
이게 안 돼.
안 되면 동그라미 표 되는 거.
응.
각이 있는 곳에 동그라미 펴라고. 걔는 돼?
안 돼.
왜 안 돼?
괜찮.
어떻게 돼? 이렇게 됐잖아. 여기 벌어져 있잖아.
응. 응.
각이잖아.
응. 동그라미 해?
응. 팔 번은 누가 있어? 각이 있는 도형이 어떤 거야? 왼쪽 거야? 오른쪽 거야?
왼쪽 건데요.
어, 오른쪽은 왜 안 돼?
오른쪽은 이렇게 돼버렸으니까.
어, 그렇지.
이렇게 돼버렸다.
맞아. <laughs> 여치 머리 참 됐지.
다
동그라미 쳐, 얼른. 자, 빨리. 구 번, 십 번을 풀어봐.
이게 각이에요.
응, 각이 있지. 옷 몇 개 내서 각이?
각이 여기도 있,
응, 몇 개 있어. 아니, 여기 각 몇 개 있냐고.
각,
여기 몇 개 각이, 각이 몇 개 있어.
각이 네 개.
응. 그렇지. 하나, 둘, 셋, 네 개. 아니, 직각 표시 아니지.
응.
직각 아니니까. 그냥 하나, 둘, 셋, 네 개 있다는 소리지?
응.
십 번 봐봐, 십 번. 십 번.
십 번 각이 있어요.
어, 어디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있어요.
어, 그렇지. 어, 맞아요. 그럼 동그라미 쳐야지, 얼른. 이거 뭐라 그래?
이건 원.
그렇지. 자, 읽어봐. 십일, 십이 번.
직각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응. 어디서 직각?
직각 여기 있어요.
어. 그 동그라미 표고 하래. 괄호 안에다가. 어.
근데 이건 아니에요.
그렇지. 벌어져서 너무 많이. 자, 십이 번은 누가 직각인가요? 직각 있는 곳에 동그라미 표라는데.
이게 맞아요.
어. 그렇지. 자, 십삼 번, 십사 번 읽어봐.
이건 아니에요.
어.
가려워 얘.
음.
응. 도형의 이름에 색칠해 보세요.
어, 이 도형을 알맞게 올바르게 말한 것에 도형이 동그라미 치면 돼.
네.
자, 이거, 이거, 이거 뭐, 뭐야, 읽어봐. 읽어봐.
직선, 니을, 디귿, 니을.
디귿, 리을. 이걸 이렇게 말해야 돼. 이건 뭐야?
이건 선분.
선분?
응. 디귿, 니을.
이거 뭐라 말해야 돼? 뭐가 오, 잘 말한 거야?
직선이라.
어, 그럼 어떤 거 동그라미 칠 거야? 올바른 거 동그라미 쳐.
아니, 여기 맞는 말이야, 이게 맞는 말이야?
이게,
아니, 여기 밑에 박스 있잖아. 이게 맞는 말이야, 이게 맞는 말이야, 지금.
이게 맞는 말이야.
아, 너 방금, 아이고, 진짜. 집중을 나도 안 하냐. 이거 지금 선분이야, 직선이야?
직선.
그러면 이게 맞는 말이야, 이게 맞는 말이야? 아니, 여기 보고 말해. 이게 맞는 말이냐고, 이게 맞는 말이냐고. 다시 읽어봐, 밑에 박스.
직선, 디귿, 리을.
옆에 거는.
선분, 디귿, 리을.
뭐가 맞는 말이야? 어, 그럼 동그라미 치라고, 그냥. 어. 원래는 색칠하 했으니까 어떻게 했었어야 돼? 이 칸에 색칠하 이 말이야, 이렇게.
음.
자, 십사 번은.
여기 읽고.
응.
반직선, 비음, 미음.
응.
반직선, 비음, 미음, 비,
응.
미음, 비음.
도윤아, 이건 똑같이 반직선이잖아.
음.
자, 반직선은 여기부터 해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럼 반직선 미음, 비읍이라 해야 돼?
맞아요.
비음, 미음이라 해야 돼?
미음, 비음.
그렇지. 그럼 뭐가 맞는 말이야?
이게 맞는 말이야.
그렇지. 자, 여기.
여기 칠하래.
어, 칠해봐, 지금 니가.
예.
마음에 드는 색깔로 칠해. 그래, 칠해, 칠해, 칠해.
아, 그럼 어떤 걸로 할 거야?
응.
됐어?
응, 됐어?
이렇게 칠하는 거야, 칠.
맞아요. 이거 읽어봐, 문제.
각을 바르게 그린 것에 도, 동그라미 피우세요.
여기 읽어봐. 뭐라 써있는데.
각, 기역, 니은, 디귿.
각 기역 뭐라고?
각, 기역, 니은, 디귿.
자, 이게 맞게 돼 있어? 이게 맞게 돼 있어? 각 기역, 니은, 디귿은.
이게 맞게 돼 있어요.
왜? 기역, 니은, 디귿 해야 되지?
네.
순서가. 그럼 동그라미 쳐.
이거 이렇게 더 올라서 안, 마, 많이 해요.
아니, 이건 뭐라 읽어야 돼? 각, 니은, 기역, 디귿이잖아.
음.
기역 가운데 있는 거잖아. 틀렸지?
니은, 기역, 디귿이 되었어요.
응, 그렇죠. 아니면 디귿, 기역, 니은이고 얘는 기역, 니은, 디귿 순서 맞잖아.
음. 아, 얘 디귿, 니은, 디귿, 기역, 니은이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맞는 거. 응. 자, 이 번도 봐. 십육 번 봐봐.
각, 시옷, 비음, 미음.
어떤 걸까?
나 이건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아니에요.
어, 자, 이거 읽어봐.
네. 네, 미음, 시옷, 비음이잖아요.
안 되지. 이거 읽으면 안 되지. 이거 읽어야지. 아니, 이거부터 읽어봐. 시옷, 각,
시옷, 미음, 비음.
아니면 각, 비읍, 미음, 시옷 읽어야지.
음. 성분은 주어진 별자리에서 성분은 모두 몇 개인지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응, 여기 뭐야? 여기 선물 몇 개야? 양자리, 양자리.
아, 성분 여기 두 개인데요?
응?
이것도 기고, 이것도 기고, 또 몇 개야?
응, 응. 이것도 길어요. 그러면 이게 이게 두 개인데요, 변이.
다시?
응.
이것도 기지?
네, 네.
이것도 기지? 이것도 기지 않아? 몇 개를 할 거야?
맞아요. 두 개는 뭐 직선이라는데요.
아니, 도윤아, 지금 선분이 몇 개냐고 물어봤지?
응, 응.
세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몇 개야?
삼이에요.
응. 그럼 세 개라 써야지.
응,
다시 이제 이거 기회 줄게. 이거 읽어봐. 이거 뭐라 읽었어? 카시오페아 자리래.
네.
아니, 성분 세봐.
몇 개 있는지 여기.
응, 응. 몇 개야?
나 속으로 세는데.
그래.
원래 이게 세 개야, 이게.
어, 그럼 몇 개야, 이거는?
그럼 네 개, 네 개인데.
그렇지. 자, 여기도. 작은 곰자리래.
난 이것도 맞는데, 이것도 맞아.
응, 응,
속으로 세잖아.
응, 몇 개야?
난 생각해보니까 다섯 개인 것 같아.
아닌데? 다시 천천히 세봐, 처음부터. 여기서 세, 여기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응? 응, 응?
응. 아니, 이게 잘 몰라.
다시 세봐.
아니, 왜 이렇게 하니?
다시 세봐, 이 빨리. 세봐, 연필로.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서 떼, 여기서. 여기 안 가? 응, 응, 응. 그렇지. 여섯 개 아니잖아. 아, 이거 틀렸, 틀렸어. 자, 이거 잘 세야 이거. 사자 자리래.
네.
세보세요, 얼른. 천천히 세봐. 연필로 그거 가면 세봐.
그냥 안 그어도 돼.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응, 응,
여덟, 아홉, 열.
응.
금, 왜?
틀렸다. 안 세는 게 있거든. 연필로 도연아 셀 때 이렇게 해봐. 잘 봐봐. 셀 때 이렇게.
응,
셌지? 하나, 둘, 이렇게 가.
응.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응, 응. 여기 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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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됐다. 잘 세야 돼. 셀 차근차근 세야지. 너무 빠뜨리고 센다. 다음에 또 복습.
어디까지만 할까?
됐어. 이제 여기까지만 할 거야, 오늘은. 다음에 또 복습하자.
야, 나는 미리 안 해?
미리 해보려고?
우리 아 이거 금방 끝났으니까 이거 미리 하는 거야 원래.
그래, 그럼 미리 해. 밤에 놀지 말라고?
밤에 놀 수 있어.
아, 너무 보기 싫. 그럼 밤에, 밤에 두 장하고 지금 이거 한 장은 빨리 해버려.
아,
엄마 너무 보기 싫으니까.
응, 어, 나, 어, 어, 그냥 이렇게 덮어놔 이렇게.
알았지? 이 한 장을 해버려. 밤에 두 장 하게. 응? 아니, 지금 빨리 이거 해버려야지. 구부러진 것도. 엄마 너무 보기 싫으니까 빨리 해서 넘어, 넘겨버려.
엄마, 엄마 나 화장실 갔다 와.
갔다 와, 얼른.
그거 놔두고 가면 안 될까? 그거 빠졌는데 뽕.
응.
엄마 한 번만 안아보자. 이렇게.
응. 잘할 수 있지, 이제?
음. 왜 근데 책 보기로 벌써?
그러니까.
아니 동영상 찍어도 돼.
응, 알았어. 이따 갔다 와서 해야 돼. 엄마 일하고 있으니까. 바로 한 장 해놓고 엄마 불러. 알았어, 불렀어.
응? 엄마 여기.
왜?
여기요, 여기.
이상하다. 왜 뭐 나눗셈인데 이상한데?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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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 이, 오, 십, 이, 육, 십이, 이, 칠, 아니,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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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응? 여기, 여기. 다시, 다시, 이다 다시 읽어와. 아, 야, 왜 안 끝났어?
이, 사, 팔.
응.
응?
응.
얼른 해.
아까 이거 엄마 읽었죠?
어, 얼른 해. 얼른 빨리 또 하겠다면 있지.
사진 고았어요.
뭐 좀 그만하면 안 될까요?
어, 그만해. 빨리 가 이제. 다음에 하게.
응.
이따 버, 버, 없애버리게. 응.
응.